어, 음, 다음에도 이제 여전히 출력에 관련한 제어인데 이게 이제 모티브가 뭐냐면은 여기에 또 어떤 이제 뭐 A라는 이제 object가 있다고 하면 여기에 어 요렇게 요러한 애가 또 있거든요. 어 요러한 애가 있습니다. 어 요러한 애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알이피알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이제 representation의 이제 약자예요. 모티브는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원하는 정보를 확인할 때 뭐 print A 이렇게 해가지고 확인하기보다 그냥 A 하고 엔터 치면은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보통 이렇게 많이 썼죠. 그래서 이제 생각해 보니까 print A를 해갖고 우리가 이제 원하는 정보를 확인하는 거는 아니었죠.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거 어, 뭐 A는 뭐 일, 이, 사 이렇게 하면은 그냥 뭐 이거 A의 정보를 나중에 이제 확인하고 싶으면 그냥 A 요렇게 이제 쳐가지고 보통 확인을 많이 했잖아요. 어 근데 이제 언뜻 이제 리스트 같은 거를 보면은 이, 이 요거하고 어 요거는 이제 같은 효과인 것처럼 보이죠. 이렇게 해도 얘가 나오고 이렇게 해도 얘가 나오고, 그렇죠? 이렇게 해서 이제 같은 효과인 것처럼 보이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를 이제 방금 NumPy에서 봤죠. NumPy 어 range 음. 요렇게 할 수도 있는데 어 요거는 이제 둘이 출력 결과가 다르죠. 어 그래 가지고 그 요런 예를 살펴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이제 얘하고 얘하고 이제 다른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그 print A를 하고 이제 엔터를 치면은 어 어떤 그 요거는 사실 요거는 사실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은 요렇게 해서 string으로 뭔가를 만들어 주고 요거하고 똑같은 거였잖아요. 근데 이제 A하고 이렇게 되는 거는 또 이제 다른 뭔가, 그러니까 underbar underbar string 말고 또 다른 뭔가의 숨겨진 기능이 이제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만약에 똑같다라면은 이게 그 요렇게 했을 때하고 요렇게 했을 때 결과가 이제 만약 항상 똑같아야 되는데 요거하고 요거하고 다르다는 거는 어 그 얘가 어 요거의 축약이듯이 어 그쵸? print A하고 엔터 치는 게 사실은 이제 요거의 축약이듯이 A하고 엔터 치는 것도 다른 거의 축약일 것이다라는 이제 추측이 되는 것이죠. 어, 결론은 그 추측이 맞습니다. 좀 정리를 하면은 즉, 즉 이제 A print A 플러스 엔터가 엔터가 이거의 축약이듯이 A 플러스 엔터는 다른 무엇인가의 축약일 것이다. 어, 요렇게 추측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어, 일단은 이 추측은 맞아요. 어, A 플러스 엔터는 뭐의 축약인지 밝혀보면 요렇게 하면은 뭔가 이제 string이 또 나오거든요. 요거의 이제 축약입니다. 그쵸? 이거 원래 붙여 쓰는 게 맞는데 붙여 쓰면은 좀 보기가 싫어가지고, 아, 붙여 쓰는 게 나은가? 붙여 쓰자. 음. 그래서 요거하고 사실 어, 요거하고 이제 그 똑같고, 그쵸? 그다음에 A하고 요거하고 이제 똑같다. 그러면 이제 아까 했던 그 패턴을 어, 똑같이 <laughs> 그 반복을 하면 되겠네요. 이번에는 이번에도 이제 upjump를 이제 갖고 올 건데, up jump 어, 이렇게 하고, 아이씨, 위에서 좀 갖고 옵시다. 여기에서 우리가 이 요렇게 정의를 했었는데 요 내용을 조금 바꿔 가지고 요 내용을 좀 바꿔서 이번에는 얘 대신에 어, 얘 대신에 음 요렇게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주석 처리를 할게요. 그러면 이제 up jump 이렇게 하고 up, jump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어 이거를 이제 치는 순간 뭐예요? 아, A는 영이 있구나. 이게 그냥 바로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되게 어, 편리합니다. 그리고 요거를 이제 해봐도 A다 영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결과가 어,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요거만 정의하면은 얘는 정의가 되지 않아도 얘의 값을 그냥 얘가 그냥 빌려와서 어, 실행이 돼요. 어 그래서 일단 얘하고 얘하고 좀 그 관계를 한번 좀 살펴보면은 이게 좀 이제 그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닌데 나중에 좀 구현할 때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만약에 얘만 정의되어 있고 얘가 정의되어 있지 않으면은 얘의 내용이 얘의 내용을 대신한다. 방금 봤던 거죠. 그렇죠? 음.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어 이거는 그 좀 명시를 하기 위해서 REPR 이 실행된 결과 어 이렇게 하고, 그쵸? 어 그쵸. 그러니까 얘가 이제 정의가 된 게 아니고 이, 이 부분만 이제 정의가 되어 가지고 음, 프린트는 원래 원래는 이제 up, jump 어, 어 요거인데 우리가 이제 이거를 명시적으로 정의를 하지 않았어도 어 얘가 정의가 되어 있으면은 이 결과를 얘가 그냥 빌려서 써요. 어 그래서 이 둘 중에 이제 한쪽, 그러니까 이 요 특히 이제 representation에 어 해당되는 내용이 정의가 되어 있으면 string에 대한 것을 어 우리가 그냥 정의하지 않아도 어 이 내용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반대는 안 돼요. 만약에 string만 정의되어 있고 representation이 정의되지 않은 경우에 그게 우리가 그 전에 했던 예제이죠. 어, string의 내용이 얘를 이제 대신하지는 않아요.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얘는 이제 string이 실행된 결과 이렇게 해서 up, jump 이렇게 하고 up, jump. 요거는 이제 그 어, 이상한 값이 이제 그대로 나오고 print up jump는 이제 이러한 방식으로 string이 이제 실행된 결과라고 이제 어, 잘 나오게 되죠. 그렇죠? 음.
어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정리를 하면은 파이썬의 이제 비밀 어, 대화형 콘솔에서 A하고 이제 엔터를 쳐갖고 나온 출력 결과 있죠. 이런 거는 이제 요거에 축약된 버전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생각할 수도 있다. 어, 이렇게 쓴 이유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겠죠. 어, 그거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건데요. 이게 이제 마지막 내용입니다. 어, 그 요즘에는 그 object 이름, 어, object 이름이 instance 이름이라고 우리가 칩시다. 일단은 요거를 이제 그 object instance 이름이랑 엔터를 쳐갖고 나오는 출력 형태가 되게 다양하거든요. 예를 들어 갖고 pd data frame 이렇게 해놓고 어, A는 A는 일, 이, 삼, 그다음 B는 이, 삼, 사 어, 요런 이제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어 가지고 음, df 이렇게 만들잖아요. 어, pandas가 없구나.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디에프라고 치면은 어 요렇게 나오는데 어 이렇게 나오는 거 우리가 알고 있었는데 생각해 보니까 이거 되게 예쁘게 정리가 되어서 나오네요. 이거는 뭐 그 어 프린트, 그러니까 어떤 string을 만들어 갖고 프린트로 이제 좀 어 적당히 이제 잘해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어 그러한 형태가 이미 아니죠. 그렇죠? 이게 되게 예쁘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거는 근데 좀 느낌이 문자열 같은 거를 이제 구현할 수 있는 기능이 아닌 것 같다라는 느낌이 딱 들죠. 어, 그리고 이게 도대체 어떻게 나오냐. 어, 보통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디에프하고 엔터를 치면 나오는 거는 이제 요거의 축약 버전이라고 알고 있잖아요. REPR. 어. 그래서 요렇게 알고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실제로는 얘가 이렇게 보여요. 그렇죠? 그리고 이거는 요거를 해도 이제 똑같습니다. 요거를 해도 이렇게 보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얘가 이런 식으로 출력되는 이유는 뭐냐? 어 여기에 이거 숨겨진 method 중에서 어 pr 어 요런 게 있는데요. 뭐 이상한 게 나오거든요. 이게 이제 에이치티엠엘입니다. 그래서 여기 에이치티엠엘이라고 이제 써주고 어 이렇게 하게 되면은 어 이러한 형태로 나오게 돼요. 그렇죠? 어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디스플레이 이렇게 해야 되겠죠? 어, 요거가 이제 축약된 버전이 사실 어, 판, 데이터 프레임에서 어, df enter는 음. 이거의 축약이 아니라 요거의 축약이죠. 요거는 좀 너무 기니까 밑에다 씁시다. 어. 그래서 요것도 이제 뭐 거의 비슷합니다. 어, 이게 에이치티엠엘이라는 게 있는데 에, 이렇게 음, 이렇게 하게 되면은 뭔가 이제 그 엄청난 이제 문자들이 오고 이게 그냥 그 HTML 코드거든요. 그래서 에이치티엠엘로 이렇게 바꾸게 되면은 음, 이러한 방식으로 이제 출력이 되게 하는 어, 코드인 겁니다. 어, 그럼 이제 이러한 상황에서 요거의 역할은 뭐냐? 어, 이게 조금 이제 그 약간 너무 이제 들어가는 내용인 것 같긴 한데 혹시 궁금해 하실까봐 어, 원래는 이제 옛날에는 파이썬을 음, 요렇게 된 요 요런 상태로 썼었거든요. 어, 요러한 상태에 썼는데 import 어, 어, numpy as 에, pandas 요런 이제 그 명령창에서 썼습니다. as pd 이렇게 이제 쓰면은 pd data frame 음, 이렇게 하고 뭐 그 뭐야 우리가 만든 이제 a는 어 뭐 일, 이, 삼 음, 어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df 이렇게 하면은 이 df 치면은 이때는 이렇게 나와요. 그쵸? 어, 이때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어, df here 어, 요게 이제 요렇게 되는 거고 어, 이때는 요거하고 df enter하고 똑같죠. 근데 어, 이거는 이제 옛날에 이제 command에 이제 요렇게 좀 발전되지 않은 형태, 이제 요럴 때는 이제 df 치면은 어, 요렇게 이제 예쁘게 출력할 수 있는 수단이 별로 없으니까 그냥 이런 식으로 어, 요거를 이제 덮어 썼다면은 어, 요즘에는 이제 시대가 이제 좋아져 가지고 아마 이렇게 썼을 때가 뭐 한 구십 년대, 그러니까 천구백구십 년대가 이럴 거예요. 요즘은 이제 다 이제 웹도 있고 이래서 어, 이렇게 HTML 코드로 이제 예쁘게 얼마든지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굳이 이제 요렇게 어, 요렇게 데이터 프레임을 음, 이렇게 보지 않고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요약을 하면 뭐냐면은 그 이 대화형 콘솔, 대화형 콘솔이라는 건 이제 요런 거를 의미합니다. 요런 거나 아니면 이제 주피터에서 이제 요런 것도 이제 대화형 콘솔인데, 여기서 이제 그 HTML 출력을 지원할 수도 있고 지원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요즘은 다 지원을 합니다. 지원하면은 이제 오브젝트 이름 플러스 엔- 엔터는 예, 요거에 디스플레이를 한 거, 요거하고 이제 같은 효과예요. 디스플레이 요거의 효과고, 지원하지 않으면은 이제 요거 플러스 음, 요러한 이제 효과를 준다. 어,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음, 요거는 이제 그 어, 옛- 옛날에는 아마 이러한 방식으로 이제 출력을 해야 됐다. 어, 요런 거 이제 캡처해서 어, 보여드린 거고, 어, 중요한 거는 이제 그 요렇게 이제 됐을 때 이제 관계가 어떻게 되냐. 어, 이게 일단은 얘가 정의되고 얘가 정의되지 않으면은 뭐 여기 있는 게 뭐 빌려 써주고 이런 내용이 있었잖아요. 어, 그래갖고 출력이 이제 어떻게 되는지 이제 쭉 정리를 한 겁니다. 제일 위에 요거부터 볼까요? 요거부터 이제 보면은 어, 한번 쭉 정리를 해가지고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표를 보면서 어, 스트링이랑 음, 요거를 하면은 이것이 실행된 결과, 그 다음에 어, REPR 이렇게 하면은 어, 이렇게 하고 어, 그래서 이 지금 상황은 이 세 개를 다 실행했을 때 어, 이때는 이제 어떻게 되느냐. 자, up, jump 이렇게 해서 어, up, jump라는 이제 애를 만들어서 어, 요렇게 이제 엔터를 한번 쳐보고 어, 그 다음에 프린트, 우리가 출력하는 두 가지 방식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얘를 하면 이제 스트링에 있던 애가 이제 실행이 되고, 그쵸? 얘가 이제 실행이 되고, 요거로 그냥 치면은 얘가 실행이 되네요. 어, 결과적으로 얘는 뭐예요? 무시가 되네요, 이 상황에서는. 그래서 요게 다 정의되어 있을 때는 어, A하고 엔터를 치면 얘가 실행되고 요거일 때는 얘가 실행이 된다. 뭐 요런 거를 쓴 겁니다. 만약에 이거 두 개만 실행되고 얘가 이제 정의가 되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이러한 상황에서는 이러한 상황에서는 이제 똑같은 거를 이제 할 때 당연히 이제 프린트를 하면은 String이 정의가 되지 않았지만 어, 얘가 정의가 되어 있으면은 얘를 대신할 수 있으니까 어, 얘가 실행이 되고, 그 다음에 그냥 요거를 할 때는 원래 이제 얘가 실행이 되는 것 같은데 지금은 에이치티엠엘을 지원하는 콘솔이니까 얘가 더 우선돼서 이제 얘가 실행이 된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어, 이거는 그냥 그 뭐 결과예요. 요거를 이제 뭐 외우고 있어야 되고 그런 거는 아니지만 어, 우리가 이제 쓸 때 이런 거에 이제 우선되는 이제 동작 같은 거를 좀 잘 알고 있으면은 편리합니다. 얘가 정의되어 있으면은 A하고 하면은 일단 이 얘가 정의가 되어 있잖아요. 얘가 정의되어 있으면 A하고 엔터 치면 무조건 이 결과가 우선적으로 나옵니다. 어, 그리고 그 얘가 이제 정의되어 있지 않을 때는 어, 그 위에서 이제 따졌던 거랑 똑같죠. 일단 요거에 정의되어 있으면은 무조건 얘는 이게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에 대한 결과는 어, string이 만약에 정의가 되어 있으면 string이 그대로 나오고, string이 정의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원래는 이렇게 기본 출력이 되어 있는데 정의되어 있지 않은 상황에서 얘가 정의되어 있으면 얘를 이제 빌려와서 쓴다라는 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x일 경우에는 어, A하고 이제 엔터를 쳤을 때는 이 이제 얘가 이제 정의가 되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갖고 이제 요런 것들이 이제 나오게 되고, 만약에 이제 얘도 정의되어 있고 얘도 정의되어 있으면 이렇게 각각 나오고, 얘는 정의되어 있는데 얘가 정의되어 있지 않으면은 어, 이 요거는 이제 여기 있는 개를 이제 빌려서 이제 출력이 되죠. 뭐 이제 이런 식입니다. 한 번씩 다 눌러보면 돼요. 음, 뭐, 뭐 해볼까? 그냥 쭉 해볼까? 쭉 해보죠. 뭐 금방 금방 할 것 같은데. 음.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그 이번에는 어, 이 얘만 주석 처리를 하면 되겠네요. 요거를 하고 이렇게 하면은 이거를 프린트할 경우에 이제 얘가 실행이 되고, 그냥 누를 경우에는 그냥 얘가 실행이 되고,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둘 다 이제 정의가 되어 있지 않을 경우에는 어, 음, 요거는 그냥 기본으로 가요. 그러니까 얘가 뭐 여기 있는 거를 빌려오고 이런 거는 없어요. 그냥 기본으로 가고, 여기는 그냥 얘가 정의되어 있으니까 이 결과가 출력돼주고, 그쵸? 얘가 이제 x일 때, 얘가 이제 다 x일 때에는 x일 때는 이제 둘 다 정의된 경우, 둘 다 정의된 경우는 프린트하면 string이 출력되고, 얘 그냥 object, 아니 그러니까 그 instance 이름이랑 엔터를 치면 이제 얘가 실행이 되죠. 그 다음에 요거만 만약에 정의가 되어 있으면은 어, 프린트하면은 당연히 string이 실행이 되고, 요거는 이제 실행이 어, 그냥 기본 결과가 실행이 되고, 그쵸? 어, 반대로 이제 요렇게 되어 있을 경우에는 어, 프린트하면은 원래는 이제 얘가 정의되어 있어서 실행이 안 돼야 되는데 빌려와서 실행이 된다고 했죠. 그쵸? 얘는 원래 이제 요거가 정의되어 있으니까 실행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어, 이, 이렇게 이제 다 이제 정의가 되어 있지 않으면은 그냥 아무것도 아닌 거지 뭐. 이렇게 어, 기본 값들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파이썬의 비밀, 이거의 출력 결과는 이거 엔터 혹은 이거 display display enter이다. 그래서 이제 그 이런 것들을 쭉 보니까 그 클래스에서 정의된 뭔가 이제 숨겨진 method들 있죠. 뭐, 뭐, up, jump 이제 이런 것들에서 이제 되게 많거든요. 어, 이런 것들이 사실은 뭔가 이제 파이썬이 갖고 있는 뭔가 이제 비밀들이 되게 많은 애들이었다라는 걸 어, 좀 직관적으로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어, 앞으로는 이제 계속 이러한 비밀들을 어, 조금씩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연습 문제 몇 개를 풀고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